올라가는 선들 잡고 하나씩 커넥터 분리하겠습니다. 커넥터 분리를 마무리했습니다. 상부 프론트 판넬과 팬 모터 섹션을 고정시키는 나사들을 하나씩 분리해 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허리부에 있는 나사들 다 분리해 줍니다. 허리에 있는 나사를 분리한 후에는 사다리 또는 의자를 밟고 상단에 있는 나사들을 분리해 줍니다. 상단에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프론트 판넬과 팬 모터 섹션을 고정하는 나사들이 한 번에 다 보입니다. 나눠서 하지 말고 한 번에 다 분리해 줄 수 있도록 합니다. 모든 나사를 분리했으면 아래로 내려옵니다. 프론트 판넬 분해 진행하겠습니다. 아래쪽을 잡고 팬 모터 섹션 분해 진행하겠습니다. 스탠드형 에어컨 중에 이렇게